길, 뭐, 그룹, 그룹, 색, 그룹 나가기 이지를 뒤 눌러줘 보지. 순간 존나 억 하면서 게임 나간 거 아닌가 싶어.
와, 이거 부수는데 브리기트 최고네, 이거.
브리기트 근데 공속 존나 빠르네.
에헷, 에헷.
어? 맞네. 자들도 오인큐네.
어, 진짜네.
존나 멍청한 소리 했네, 니. 라자다, 라자. 라자 한조, 라자 한조.
나자면 야, 디바, 디바 이 층에다가 매트리스 좀 꽂아봐.
라자 한조, 라자 한조.
어, 정크랫, 정크랫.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고 있는데 왜 깨지냐, 이거.
아이씨. 어, 죽어보면 안 되는데.
정크랫 있어요, 정크랫. 와, 또 더, 아.
방금 저 끝에 하나 있다.
응.
야, 한 줄 위에, 한 줄 위에, 한 줄 위에, 한 줄 위에, 얘들아, 제발.
왼쪽 창틀이요, 왼쪽 위에 창틀.
제발.
아, 씹새끼.
어, 뭐야.
민규.
아.
죽을 뻔했지.
뛰자. 우리, 우리 겐 윈디잖아.
응,
뛰자.
응,
왼쪽 이 층으로 뛰자. 왼쪽 이 층.
네.
응,
한조인 새끼 이거.
디바야, 매트리스 좀 열어줘야 된다.
응,
아, 내가 못 들어갔다. 씨.
아, 애들 포커싱 죽인다. 민규 내 힐 좀 꼽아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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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다들 궁 세 개 빠졌다.
아, 존나 포커싱 뒤지네, 저 새끼들.
원래 저렇게 하는 건데? <laughs>
아니, 메르시가 라인이고 뭐고 안 본다, 지금. 그냥 힐러 물리면 무조건 힐러한테 가버리고.
원래 그렇게 하는 거다.
아니, 다른 애들 그래 안 한다니까. 야들이 하는 게 포커싱이 좋아.
아, 그,
우리 지금 들어가지도 못하고 다 죽는 건데.
한 번 더 뛰어보자. 한 번 더 뛰어보자.
응.
한 줄 이층.
자리에 공 있겠는데?
다리에 궁 썼어.
나이스.
다음에 라인궁이랑 같이 들어왔잖아.
어, 일로 내 피 없다.
야, 들어와, 들어와.
나 해줘.
정크랫 개피인데.
아, 안아, 씨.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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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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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라인 또라이야, 이거.
라인 또라이야 이거 뭐야?
<laughs>
그냥 팔아 해야 되겠네. 아,
어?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나무 뒤에 있는데 누웠네.
아, 들어가지 못했네. 라인까지.
라인이 또라이.
한조 궁 있을 것 같아.
어, 이쁘다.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나이스.
나 일어나, 일어나.
가야지.
어, 궁, 한조.
됐네, 이 정도면.
라인 밀어넣자.
라인
라인 망치 빠졌고, 자리야 또 돌 수도 있고. 아나 나, 그, 젠야타 나왔네, 젠야타.
다리아는 돌 때 됐다.
어디 갈 거고? 이 층? 일 층?
이 층 가, 이 층.
이 층 괜찮은 것 같아요. 브리기테 빠지고 젠야타 나왔어요.
일 층?
이 층, 이 층.
애들 다 이 층 올라갔대.
heal pack 없다. 디바 뛰었고.
어, 야, 떨어졌다.
아, 민규 떨어지 뭐야, 너. 어, 이거 라인 못 살, 와, 라인 개.
아나 빠지고.
이 초, 일 초. 아, 일 초인데.
음, 안 된다. 이거 빼야 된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지점 확보 중.
뭐야, 얘.
뭔데?
예, 빼야 되는데.
역행 썼는데 역행 그 자리에 씨 박식 날라왔다.
와, 줬,
민규 안 나?
이거 파라, 파라 뭐.
줬는데.
이 층, 이 층, 맥크리.
복귀 완료.
위도 나왔네.
이 층, 이 층. 오케이.
날라가다, 날라가다, 날라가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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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힐 좀.
어.
아, 이거 씨.
어.
어, 민규 내 죽겠다.
야, 저 위도우 저거 먹고 가야 돼, 님들.
하나 보인다.
위도우 있어.
이씨, 잘 쏜다, 이 새끼들.
아하.
딜러 그냥 봉쇄네, 딜러 봉쇄.
빼, 스톱.
와, 씨.
으흠.
와, 이거 위도우 아까 금마 이가 그거.
어.
전선에 복귀합니다.
아, 위도 궁 썼다.
자리가 좋다.
와, 뭐야, 이거.
<laughs> 자리에 여기까지 끌고 갔다. 자리에 잡아.
뭐였고, 뭐였고. 이 층으로. 이 층이가?
지붕 위에 있다, 이만. 위도 지붕 위에.
응.
야, 돌아가야 되겠다.
우리 이 층으로 들어간다.
맥크리 저 끝에 있대.
응.
여기 있네. 도끼, 도끼 보이자.
이제 그냥 마무리. 나이스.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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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막았어요.
아, 이것도 있네.
어? 막았는데 왜?
와.
와.
제발, 제발, 제발.
내 타!
영웅은 죽지 않아.
와우.
전선에 복귀합니다. 물러서라.
위도우 공입니다.
응.
아니면 저기,
이 층으로.
위도우는 내가 볼게.
지원 감사드립니다.
위도우 그 자리에 계속 있으면. 나 오지마, 나 오지마, 오지마. 메르시 오지마.
여기 맥클이 있다, 옆에.
네.
나이스.
나이스, 살짝.
이제 가야 된다.
위도우 먹고 가야 돼. 디바야, 저기, 위도우 눌러가라.
위도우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위도우 내가 볼게.
어.
거점을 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네, heal pack up. Nice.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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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야 돼, 마지막이다, 이거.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제발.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아.
제게 모이십시오.
근데 왜 안 먹어지노?
여기 안 눌러지냐?
비슷하게 들어올 것 같은데, 라자로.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나올 것 같은데.
음, 라자 위도우 이렇게.
아, 정말 위험하다. 호구 가도 되겠는데, 이거. 호구 가면.
제시 라인 할래?
내가?
어.
아니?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야, 위도우 볼 거가.
응.
지금 약간 그때 그 기억 날라간다. 그 아이디 참교육 알지?
어.
힐러가 계속 봐줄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응?
이거.
그래도 뭐 내가 봐야지. 다, 다 지금 뚜벅인데?
무슨 한 거지?
이거? 이거?
최선을 다해도.
아니, 이거, 이거 쇠사슬. 어디서 온 거지?
사슬?
너 앞에 쇠사슬, 여기.
이번
아, 망치 끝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거 안 보이고.
응?
망치 끝에 달려있는.
아니, 아니, 여기 내만 보이는 건가, 지금? 여기 뭐 흘려져 있는데, 내 앞에.
민규 여기 힐 한 방만 주고 내려가라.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이거다, 이거.
우리한테는 안 보이는가 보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귀여운 새끼네 이거.
아니, 내, 내한테만 보이는가 보다.
쏘리.
야, 자, 겐지 살짝 점프해봐.
그런 게 어디 있노?
쇠사슬 떨어져 있더라고.
저쪽에 있다.
어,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왼쪽 이 층.
왼쪽에 있다, 왼쪽 이 층.
와 정크 씨발년 올라왔다.
아.
야 살려줘.
어, 야야야, 어디 가냐.
아.
와, 망치 하나에, 도리깨 하나에, 두드려 패기가 정신이 없네.
아, 자리야 죽을 수 있었는데.
히트 할 수 있다, 히트 할 수 있다.
가지 말까? 못 가겠다. 아. 제시 그냥 디바 갖고 온나?
응.
위도우 빠졌습니다.
그래서 자리야, 자리야보다 디바가 낫겠다.
알겠다.
위도우 빠지고, 맥크리, 맥크리요.
위도는 뺐니까.
정면으로 온다, 정면으로.
정면?
어, 어.
우측으로 들어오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어디고, 어디고.
정면 이 층.
한 번은 막았네.
맥클이 되냐?
야, 그 이 층에서 나, 내려갔어.
이 층.
잡아야 된다, 이거. 혼자 있잖아.
다음에, 자리야 타이어 나올 것 같은데요.
왜 그래, 넌.
저 뒤에까지 갔네. 저 뒤에까지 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거, 자타를 먹거나,
뒤로, 뒤로, 뒤로.
거점 거점.
거점에 하나 있습니다.
왜 그래, 잡자.
민규 내 보이나? 나 힐. 오른쪽. 야, 야. 야, 야, 무리하지 마. 힐 혼자 있잖아. 나 힐 줘, 나 힐. 왼쪽 이 층이다.
자리야 타이어 나온대.
왼쪽 이 층.
응.
너무 뭉쳐있지 마세요.
아, 왔다.
너무 뭉쳐있지 마세요.
나 힐, 나 힐.
왼쪽 이 층이다.
응.
내 힐 못 줘. 최대한 줘볼게, 최대한 줘볼게. 어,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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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나가자. 여기 온나, 여기. 라인.
잡아야 된다. 이거 잡아야 된다.
라인 준비해봐.
이거 잡아야 돼.
와, 뭐야, 이거. 나이스.
라인 박치기.
한 번 탔네.
들어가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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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로.
준비됐습니다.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오씨, 파라.
원숭이 나왔습니다.
라인 뺐디, 장, 상대.
네.
윈선 나왔다.
이 층 온다, 이 층.
네네네.
전부 이 층. 전부 이 층. 아까 그 자리. 전부 이 층이다. 전부 이 층. 윈스턴 안 보인다.
브리기테는 일 층이네. 어?
일단 정면. 아, 보이나?
나이스.
내 보이나?
나이스.
내 보이나? 내 보이나?
어딨노?
이 잡자. 이거 누워. 겐지야.
오른쪽, 오, 오른쪽 정크.
아, 저.
중앙, 중앙, 중앙.
뒤에 정, 겐지 뒤에 정크랫 붙은 것 같은데. 아, 위- 원숭이 붙은 것 같은데.
오른쪽 바로, 오른쪽. 나 힐, 나 힐, 힐 없네, 이게.
아, 정크랫, 정크랫이란다, 저거. 맥크리 존나 잘 쏜다.
응, 정말 부캐다.
맥클 이 층.
같이 뛰자, 같이 뛰자. 겐지야.
자리야가 궁을 왜 안 쓰지?
와, 궁 빠졌다, 그냥.
정크, 정크 잡았어, 정크 잡았어.
윈스턴, 윈스턴, 이 층, 윈스턴 이 층.
나 해줘.
강, 강수, 강수, 강수,
나, 나 힐 좀, 나 힐 좀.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수.
덮쳐도 된다, 이거. 우리 먼저, 우리 궁 많잖아.
자리야 궁. 브리기테도 궁 있는데.
폭탄.
나?
어.
창문! 창문!
아, 이게, 씨발, 이게 안 도망가지?
아, 야, 위험하다,
오, 야, 이거 위기다.
쏜다.
위험하다. 이 층 온다, 다 이 층 온다.
쏜다.
다 이 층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파라.
이 층 맥크리. 빠지고.
어.
거점, 거점.
그저 위에 하나.
어.
힐 줬다.
거점이,
해야 돼.
그냥 비빌 거 하나만, 비빌 거 하나만.
끝에 거점 들어와야 돼.
아, 저 개피대.
윈스 개피.
이거 브리기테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브리기테 반피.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해봐, 포커싱 해봐.
브리기테 반피. 방벽, 방벽. 무시하고 그냥 때릴게요. 반피, 반피. 나이스.
오케이. 원숭이, 원숭이.
나 원숭이 볼게요. 원숭이 좀 때려주세요. 방벽 안에 있는데.
자리야 일, 일 자리야 일 층에.
자리야, 지하.
잡으러 갈까?
자리 잡으러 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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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어, 혼자 있다, 혼자 있다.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아, 확인.
이 층 맥크리.
민규도 필요 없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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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뒤로.
들어.
석양도 빠졌습니다.
나 힐 한 번, 나 힐 한 번, 나, 나 힐 한 번 줘, 힐 한 번 줘.
한 칸밖에 안 줬다. 한 칸 아니다. 한 칸. 자리야 그만 때리고.
공 또 돌거든요. 잘하면 펄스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층, 이 층, 디바 이 층, 이 층, 이 층 계단. 맥크리.
어.
거점, 거점, 거점.
민규 내 보여? 민규 내 보이나?
어, 어.
원숭이 점프 빠진 거 바로 볼게요. 나이스.
잠깐만, 여기 풀린 거 있을 텐데, 애들.
그래, 여기 빠지고.
지하, 지하, 지하 트레이서, 지하 트레이서.
맥크리, 맥크리 빠지고 솔저 나왔거든요. 그다음 모이라 궁 나올 거예요, 아마.
어, 아, 씨발, 잘못 눌렀다.
너 발키리 썼나?
아이,
아, 씨부랄.
개 씨부랄 새끼야.
<laughs> 이 층, 이 층, 이 층.
여전히 넌 족같은 새끼야.
<laughs>
이 층. 아, 존나 아깝네, 진짜. 아, 씨.
조금 아깝긴 하네요, 이번 건.
나도 힐 줘, 나도 힐 줘, 나 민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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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자리에 공 있다, 자리에 공 있디.
어? 내 먹어볼게. 나이스.
나이스 컷.
일, 아.
킬 없다. 내 사 초였다.
뭐?
아, 씨발, 뒤돌아. 아,
우리 딜 넣었거든요.
아, 니, 니, 내, 내 죽었으면 니 쓰지 말지.
잠깐만.
아, 이거. 존나 불안한데.
거점, 거점.
내가 갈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 뒤에 윈스턴.
발키리. 아니, 발키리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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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겐지 자리야 봐라.
아니야.
메르시, 메르시. 아.
그래, 잡았어.
그렇지.
끝났다, 끝났다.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원숭이, 원숭이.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laughs>
<laughs>
음, 와.
오, 강수.